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이번에 진수호령과 극수호령이 나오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이거를 한 분께서는 어차피 진50이 돼버리게 되면 치명이 생기니까 그냥 도전을 해라. 근데 내가 구막이 두 개가 있거든. 구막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100%로 올라가요. 그래서 전설수호령이 하나만 더 있으면 이 50을 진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 뭐 이걸로 구막으로 진을 갈 거지만, 진이 돼서 극까지 도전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현재는 제가 수호령이 11개를 뽑은 상태고 확정적으로 영웅이 하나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합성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수호령 기운이 35개를 받았기 때문에 또 하나가 확정적으로 나오고요. 제가 이 이벤트를 통해서 영웅이 한 마리가 나와요. 그래서 총 4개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5개 이상으로 하는 게 제 스타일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합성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되면 되는 대로 하고 실패를 하게 되면 진수호령을 가려고 합니다. 이 구막을 다 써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그걸 한번 도전을 해서 실패하던 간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 하기 전에 제가 월묘 장비 재물 바치면서 손상복구를 해가지고 스펙업을 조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묘 장비랑 요거까지 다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월묘 장비에서 무기를 다 싹 다 살게요. 싹 다 사고 빛강이 존재 충분하겠다. 빛강은 충분하고 강화대 성공 뜬 것 같습니다. 제 거라고 뭐 특별하게 제가 많이 하면 많이 하는 방식대로 나쁘진 않네. 근데 빛강이 모자르네요. <laughs> 잠시만요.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시는데 깨졌고요. 가겠습니다. 쭉쭉 가겠습니다. 제가 제 거는 시원하게 갈게요. 여러분들 거는 소중하게 가지만 제 거는 뭐 그럴 필요 있겠습니까? 손상복구가 되네요. 85% 바로 갑니다. 시원시원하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 손상복구 나머지 가능한지 한번 보고요. 80% 가고요. 실패하고요. 역시나 역시나 <laughs> 손복 안되면 갈아타세요. 오색무기 다른 걸로 하자고요. <laughs> 그것도 맞지. 그것도 맞지. 34% 그냥 갑니다. 그냥 가요. 복구 성공. 저 34% 뚫는 거 처음 봤네요. 나머지는 가자. 어이구야, 손상복구는 잘 됩니다. 꼬라지에 손상복구는 돼요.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재물 안 맞추고 바로 갑니다. 중요한 거는 수호령이에요. 수호령이 얼마나 잘 나오냐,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좋아 좋아. 무기 올라가려고 이렇게 잘 되나 봅니다. 네, 모든 관심사는 무기야. 장비는 남자 일세 쿨쵸피. 어차피 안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laughs> 어차피 나는 여러분들 지금 렉스님 보고 계시죠? 이 강화가 쉽지 않아. 용 빼는 수가 없어요. 이게 15% 확률이야. 바로 가겠습니다. 10개월 동안 제가 13강의 오색 무기를 쓰고 있는데 과연 저한테 기회를 한번 줄지 갑니다. 13, 14강화도 쉽지 않아. 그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슈발, 개슈발. 뭐 하나 성공하는 거 없어. <laughs> 시원하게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아마 한 40번 가까이 손상복구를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안 되네요. 보는 것만 해도 스트레스. <laughs> 갑니다. 고! 오! 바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13강에서 벗어난다. 드디어 13강에서 벗어났습니다. 야, 15강은 나 욕심인가? 갑니다. 아, 네. 10개월에 1강씩 올라가네요. <laughs> 아, 이걸 좋아해 말아야 해. 14강, 13강, 오케이, 오케이. 좋아해야 되는 거 맞죠, 여러분들? 10개월 만에 1강 올라갔다. 갑니다. 문파하우스에서 소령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니 뭐 끝났어? 제 동생 친구한테 금손이거든요. 항상 제가 하면 제가 제 건 잘 안 되잖아요. 보시다시피. 그래서 제 동생 친구가 놀러 온 김에 한번 맡겨보려고 합니다. 역시 제 계정의 저주는 뭐 어쩔 수 없습니까? 황금색이 터져야 돼. 황금색이랑 노란색이 있어야 돼. 내 50을 극 가는 겁니다. 빠꾸 없죠?
쭉 뭐로
못 확인해야 돼. 니 원하는 대로 하고.
아,
우와. <laughs> 최하등급이 다 나오네요. 갑니다.
한 번 더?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 내 계정입니다. 제 계정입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건빵이 두 번 나왔어. 건빵이 두 번 나왔습니다. 이래서 내가 도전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갑니다. 터져줬습니다. 흰빵 두 번에 만약에 여기서 영웅이 나온다라고 하면 전설을 5개 이상으로 도전할 수가 있다. 야, 흰빵 봐 이거. 야, 너 이 두 넥슨, 내 넥슨이나 넷마블 이 새끼들.
어,
다 깨고 해도 되고 원하는 대로 필요 오는 대로 가면 돼.
고.
오, 좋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고. 아이고.
계속하면 된다. 9번까지.
어, 다 해야지.
<laughs> 돈순 1분의 1패.
<laughs>
오! 다섯 번째입니다. 역시 제 손보다 나아요. 다섯 번째고요. 좋다, 좋다.
음, 고.
여섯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좋습니다. 여덟 번째. 오!
어,
여덟 번째.
자, 가지고.
과연 보라색이 나올 것인가? 한 개를 뽑으면 되는데 그냥 11개 뽑을게요, 그냥 저는. 오!
오! 대박!
와, 씨! 역시!
<laughs> 야, 더!
쩝니다. 이거 금손이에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돼.
아우, 한 번 더, 라스트.
아, 그냥 안 할 걸 그랬나? 하나 할 걸 그랬나? 오케이. 좋았어요. 5개 이상으로 도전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거기다 도관까지 뚫렸네요. 뭐 나왔지? 상장에 연꽃이 나온 상태고요. 마을에 간 다음에 이제 제작을 하고 갑니다. 소령. 마우스가 타가 좋네요. 금손 인정. 나는 6개로 안 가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이게 성공을 하는 게 좋거든요. 요거 좀 해줄래?
어떤 거네?
해서 눌러서 제 동생 친구의 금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성공하면 손의 기운 건들 필요 없어요.
가자!
가자, 갑니다.
아, 가자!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아,
이씨. 안 되는 건 안 되네요.
까비. <laughs>
안 되는 건 안 되고, 그래도 영웅이 나와가지고 좋아요.
된 놈들, 된 놈들. 자, 가자.
간다고 했습니다.
자, 제발. 밥값 좀 합시다, 오늘.
과연 그는 금손인가?
<laughs> 자,
제가 3, 2, 1은 제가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개월 만에 이렇게 극을 과연 도전할 수 있을지 갑니다. 3, 2, 1.
고!
제발! 제발!
아! 아유. 오늘 바꿔 못했네.
아쉽습니다. 아쉽지만 한 번 더 세 마리로 도전할 수가 있어요. 좀 아쉽긴 하네요.
갑니다.
제발 성공하면 여러분들이 더 재밌는 관계 보시는 거고, 뭐 실패하면 그냥 바로 그거고 진오공 가겠습니다. 시원하게 할게요.
자.
과연 세 마리 도전, 저도 여러 번 성공을 했지만 도전이 훨씬 더 많았고 실패도 많았다는 거 쉽지 않은 확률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3, 2, 1.
아이고.
아깝습니다.
오늘 끝났다.
요렇게 했고, 이거 했으니까 여러분들 시원하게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시원하게 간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여기까지는 실패하지 않을 거라고 제가 굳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굳게 믿고 있으실 거예요. 저는 극이랑은 인연이 좀 먼 것 같네요. 가겠습니다. 시원하게 확인하고 갈게요. 50개 날라갔지? 70개. 잠시만요. 잠시만 요거, 근데 어차피 늦었습니다. 어차피 늦었긴 했어. 어차피 늦었긴 했지만, 세 마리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거든요. 이번에는 제 동생 친구 말고 제 동생의 손을 한번 빌어볼게요. 제 동생의 손을 한번 빌어서 세 마리 한번 도전 가보겠습니다. 제 동생은 이제 게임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거든요. 재물을 알아서 넣을 겁니다. 실패하고요. 아, 슈발, 아까 전에 그냥 바로 했었으면 재물 괜히 해가지고 연달아 두 번 성공했었는데, 씨. 아깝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갑시다.
갑니다.
갑시다.
여기서 50이 나오면 길게 봐야 되나? 어찌됐든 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3, 2,
3.
1.
오! 야, 씨! 야, 이러면 잠시만, 아니, 그게 아니라 원점 됐거든요?
야.
아, 큰일났다. 여러분들 원점 됐어요. 이러면 나 길게 봐야 되는데?
내가 깡 뽑았다.
<laughs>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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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원점 됐는데? 아니, 이러면 존버 타야 되는 게 맞잖아요. 여러분들.
원점 됐어. 아니, 이거는 극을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더 진행을 못 하거든. 원점 됐어. 아저씨들. <laughs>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왜냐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 존버 가가지고 극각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여기서 또 실패를 하게 돼버리면 기분이 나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여기서 돌고 돌아서 그놈이 그놈이 돼버렸다. 왜냐하면 남자답게 해도 어차피 이거는 진에서 마무리되기 때문에 이거는 딱히 시원하게 가지 못하는 거거든요. 한 마리가 남아서. 그래서 그 고공을 한번 바라보기 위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된 것 같네요.